안녕하세요. 너는 학생, 나는 수학쌤의 슬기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소인수가 세 가지 나오는 경우 약수를 어떻게 구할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선생님이 한 개일 때, 두 개일 때 다 보여줬는데요. 세 개일 때는 조금 달라요. 그리고 조금 머리를 썼어야 되는데 우리가 세 개짜리는 잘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선생님이 우선 두 가지 방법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개수 구하는 거, 선생님이 지수 일 더해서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표 그리는 거 해서 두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잘 살펴보기 바랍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자, 아무래도 소인수가 세 개니까 숫자가 좀 더 커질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뭘로 해볼까요? 음, 이도 들어가고 삼도 들어가고 오도 들어가면 좋으니까 삼백육십이 될 것 같네요. 삼백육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백육십. 자, 일 단어에서 숫자가 나오면 항상 어떻게 하라? 나눠라. 자, 나누겠습니다. 자, 이, 백팔십, 이, 구십. 자, 이, 사십오, 삼, 십오. 자, 삼, 오. 아, 다행입니다. 선생님이 생각했던 숫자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삼백육십은 이가 몇 개? 하나, 둘, 세 개. 이가 세 개. 그 다음에 곱하기 삼이 몇 개? 삼이 두 개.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오가 몇 개? 오가 한 개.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선 학교에서 배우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 어? 학교에서 하는 거 표를 그렸는데 표는 위, 왼쪽에만 썼지? 세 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의문점이 생겨야 돼요, 여러분. 자, 생겼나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항상 책에서 배운 거 두 개를 배웠으면 두 개로 만들어주면 돼요. 자, 어떻게 두 개를 만들 것이냐? 어? 어떻게 하지? 자, 두 개죠. 그쵸? 자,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생각나는 거 있죠? 이의 세제곱의 약수는 어떻게 구한다? 일, 이의 일 제곱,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그쵸? 자, 삼의 제곱의 약수는 일, 삼, 삼의 제곱. 그쵸? 자, 오의 약수는 일, 오. 자, 근데 선생님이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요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표를 그립니다. 자, 표를 그렸더니, 자, 일, 이의 일 제곱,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일, 삼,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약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물론 삼백육십의 약수를 구하라는 문제는 잘 나오지 않아요. 자, 근데 한번 나왔다 칩시다. 자, 그러면 짠! 요런 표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어떻게 해준다? 곱해준다. 자, 그러면 일, 일은 일, 일, 이는 이, 일, 사는 사, 일, 팔은 팔. 자, 그러면 삼이니까 또 곱해주면 되겠죠. 그쵸? 자, 삼, 육, 십이, 이십사. 자, 하고 나서 구랑 얘랑 곱하면 조금 힘드니까 어떻게 해주면 된다? 얘가 곱하기 삼이니까 얘도 곱하기 삼 해주면 된다. 자, 삼, 삼은 구, 삼, 육에 십팔, 삼 곱하기 십이는 삼십육, 삼 곱하기 하면 칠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삼백육십에서 얘를 뺀 지금 약수를 구했잖아요. 그쵸? 자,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얘도 있네. 그쵸? 자, 근데 선생님 아까 이거 가린다고 했잖아요. 자, 얘의 약수를 구했네. 그쵸? 자, 그럼 얘의 약수랑 얘랑 곱하면 약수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원래 얘랑 있으면 얘네 둘이 곱한 게 약수였잖아요. 곱해서 나온 게 약수였죠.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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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럼 그 나온 거랑 얘랑 이제 곱해주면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아, 여러분, 자, 만약에 혹시나 학교에서 이런 걸 내는 문제가 나오면 작은 거부터 하면 좋아요, 여러분. 지금 얘는 길게 하다 보니까 사 곱하기 삼, 열두 개가 나왔죠. 그쵸? 열두 개랑 또 두 개를 곱해야 돼. 자, 근데 여러분이 조그만 생각이 있다면 얘부터 곱해버리면 세, 두 개 곱하기 세 개니까 여섯 개가 나오겠죠. 여섯 개 곱하기 네 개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그래프 그리는 게 조금 작겠죠. 표 그리는 게. 그쵸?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느냐? 자, 구하고 나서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다 쓸게요. 일하고 오는 일하고 오 쓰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제 또 써야 돼요. 자, 어떻게 쓰느냐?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다 써줘야 돼요, 여러분. 자, 일, 이, 삼, 써주는 거 밑에 하면서 사, 육, 팔, 십이 이렇게 다 써주는 거예요. 자, 다 써주면 여기가 몇 개였어요? 사, 삼, 십이, 열두 개였죠. 자, 그럼 여기 몇 개를 써주겠어요? 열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자, 그럼 여기 총 몇 칸이 나오겠어요? 스물네 칸이 나오겠죠. 자, 그게 바로 약수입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칠판 배분을 좀 잘못해가지고 뒤에 쓰기가 좀 그런데 어, 그래도 보여주면 좋을까요? 자, 그러면 얘를 지우면 안 되겠는데? 어떡할까? 선생님이 한번 옆으로 해가지고 한번 보여줄게요. 자, 잠깐만요. 짜잔! 자, 표가 완성됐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이, 삼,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에 어, 구부터 쓸게요, 여러분. 잘못했네. 구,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에 십팔, 그 다음에 이십사, 그 다음에 삼십육, 그 다음에 칠십이. 자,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일 곱할 거니까 얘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일은 그대로 써줄 거니까. 자, 이렇게 그대로 오고요. 자, 얘는 오를 곱할 거니까 얘는 오 곱하면 되겠죠? 오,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사십오, 육십, 구십, 백이십, 오, 두 개 삼십, 백팔십, 그 다음에 나머지가 삼백육십. 자, 이렇게. 자, 얘가 바로 이제 약수가 되겠네요. 얘가 약수. 자, 딱 봐도 이걸 다 구하라고 하긴 좀 힘들겠죠? 자, 근데 만약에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선생님이 저번에 말해준 대로 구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러면 세 개가 되면 조금 복잡하겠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하는 거 좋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아마 삼백육십이 나오면 약수를 구하라는 말보다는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소인수분해 했을 때 소인수가 두 개일 때 어떻게 했었어요? 지수에다 더하기 일 했던 거 기억나요? 자, 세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여기 있는 지수를 동그라미 쳐주세요. 자, 얘는 없지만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일이 생략되어 있죠. 그쵸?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을 해줍니다. 자, 자, 그러면 얘는 삼 더하기 일이고요. 자, 얘는 이 더하기 일이고요. 자, 얘는 일 더하기 일이네요. 맞아요? 자, 얘를 어떻게 해준다? 곱해준다. 자, 그러면 얘는 사고요. 얘는 삼, 얘는 이니까 사, 삼에 십이. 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가 되겠네요. 자, 그럼 총 몇 개가 나온다? 스물네 개가 나온다. 자, 선생님 아까 썼던 거 여기 열두 개고 여기 두 개니까 다 쓰면 스물네 개 맞죠? 자, 그리고 과정도 알겠어요? 맨 처음에 삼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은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 둘, 세 개에다가 일. 하나, 두 개에다가 더하기 일. 했죠, 그쵸? 자, 그래서 사, 삼에 십이. 열두 개가 나왔네요. 그쵸? 그 다음에 그거를 써준 다음에 열두 개 곱하기 두 개. 그쵸? 요렇게 되는 거. 자, 그래서 개수를 구하는 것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만약에 약수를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세 개가 나와도 당하지 말고 두 개부터 해결하고 그 다음에 세 개짜리를 해결하는 거, 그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물론 개수할 때도 똑같겠죠. 그쵸? 자, 그리고 이런 문제는 다음 중 아까 우리 소인수가 두 개일 때 문제 나왔던 것처럼 저 다음 중 약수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얘를 쭉 써주고 얘 있는 거 확인해주면 되겠죠. 자, 이의 세제곱보다 큰 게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삼의 제곱보다도 크면 안 되고 오보다도 크면 안 돼요. 그쵸? 자, 그런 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어때요? 세 개짜리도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물론 귀찮긴 할 거예요. 왜냐면 벌써 칸이 몇 개야, 그쵸? 자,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복습하면서 다른 문제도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문제 한번 찾아서 여기다가 이 강의 끝나고 두 개를 바로 올려줄게요. 한번 스스로 한번 풀면서 복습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여러분, 화이팅! 자, 안녕!